아멘. 밑에 앉아서 찬양하고 너무 열심히 찬양했는데 여기 올라와 너무 설렁설렁해요. <laughs> 밑에는 뜨거웠는데 여기 너무 차가워요. <laughs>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사드리고 아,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에게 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계획을 주신 담임 목사님도 음, 감사드리고요. 아, 모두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도 감사합니다. 떨립니다. 아, 오늘 저는 뭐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은 가지고 이방인, 아, 이방인을 사랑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정하기 하고자 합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은 아까 우리 함께 통독했습니다. 저 이거 좀 지나, 지나갈게요. 네. 이 주제, 저, 이 주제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두 달 전에 제 마음에 강하게 주셨던 명령입니다. 예전에 저는 두 가지 주제를 하나님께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아, 무엇 주제 우리 기억하세요? <laughs> 아, 다행이에요. 기억 안 나니까 나중에도 다시 해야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저번에 제가 성령님은 소멸하지 말라는 말씀 정했습니다. 네, 어느 날 두 번째 아, 주제는 이방인은 사랑하는 교회 말씀 순종하여 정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잠시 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 명령은 순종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입술은 주님은 입술, 입술로 사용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제, 제게 기름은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한국어는 익숙하지 않지만 주님은 모든 언어와 문화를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임재하시는 주님은 신뢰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재밌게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항상 이 삼 부 예배는 위에 앉았거든요. 근데 밑에 보니까 누구나 정하는 말씀들은 너무 튼튼하고 강하고 너무 아, 전 보면은 너무 부러워요. 진짜로요. 아, 왜 안 떨어지? <laughs> 그렇게 그래서 제가 생각했잖아요. 남자로서 그래서 안, 안 떨구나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고 나도 양복 하나 사 입겠다 그래서 했어요. <laughs> 그러면은 내가 또 그분들은 좀 똑같이 튼튼하게 그래서 양복 하나 주문했어요. <laughs> 이달 전에 입고 있는 거는 딱 맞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가서 다 그 뭐야 세탁소 다 맡겨주고 깔끔하게 다 해주고 집에 갖고 와서 걸어서 내가 할 때는 이뻤겠다 그렇게 마음에 먹었어요. 근데 어제 꺼내서 입으니까 바지는 맞는데 오늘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이, 그렇게 모습하면은 나와서면은 여러분이 저보고 서커스 광대 같습니다. 그걸 보면은 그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웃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그냥 <laughs> 다시 옷장에서 맡겨주고 <laughs> 오늘 그냥 간단히 입고 나왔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는 진짜 힘은 옷이나 외적인 사, 자신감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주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은입니다. 네, 저는 모두 다 하나님에 <laughs> 맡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주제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 교회 이방인 사, 사랑한다는 하는 말씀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하나요? 선교사님 외국인이라 그 이니까 이런 주제를 <laughs> 선택했지? 우리 그 사랑받고 싶었지? <laughs> 그렇게 주제를 선택했지? 사실 저도 이렇게 생각 때문에 할 때 주제를 바꾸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성령님이 저에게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왜 사람들은 생각은 더 중요하겠냐? 어? 왜 내가 너, 너에게 주는 명령은 어디 있냐? 그렇게 말씀했으니까 저 소리를 듣고 나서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명령은 포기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이 자리에 섰어요. 그렇게 다면 본격적으로 말씀은 나누겠습니다. 왜 교회는 이방인을 사랑해야 할까? 우리 같이 말씀은 살펴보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부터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부터 여러분 가운데 나를 택하셔서 이방 사람들이 내 입으로 복음을 말씀 듣고 믿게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복음은 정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즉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즉 즉흥적일 것이 아니라 저, 처음부터 계획되는 구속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누구입니까? 유대인, 유대인이 아니고 언약도 모르고 율법도 모르는, 모르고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님은 알지 못하는 우리 가족, 우리 이웃들, 우리 동료들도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렇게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그들은 하나님도 소망도 없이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복음의 대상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요나에서, 요나서에 나오는 니느웨 성 사람들을 악하고 죄악이 가득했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보내어 그들에게 회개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면 어디에 나 계십니까? 그분은 이방인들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에게 또 자비를 베풀고자 하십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고 도망가셨습니다. 오늘 저 도망 안 갔어요. 왜냐하면 그가 이방인을 구원받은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방인을 사랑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온유하고 겸손하면 오래, 오래 참는 마음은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오직 성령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이방인을 사랑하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팔 절 말씀은 사람의 마음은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그들에게도 성령은 주셔서 그들은 인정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아주 중요한 사실은 언급합니다. 성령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신 것처럼 이방인에게 또 동일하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착했기 때문입니까? 율법은 잘 지켰기 때문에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진실함을 보시고 믿음은 인정하였기 때문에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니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다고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은 그들에게 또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은 능히 막겠느냐. 여러분, 성령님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이방인에게도 동일한 성령은 주셨습니다. 이방인은 환영하고 동인, 동행하는 교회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은 외면하고 차별하는 교회는 성령 역사를 거스르는 교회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며 살았고 유대인들에게는 부정한 여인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런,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에게 다가가 오셨고 그녀는 생수 되신 예수님은 받아, 받아들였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마음은 마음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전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믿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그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방인들은 통해 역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 교회 보면요, 마음이 안타까워요. 너무 넓어요. 근데 왜 이렇게 제가 말씀하냐면요, 주일마다 빈자리 너무 많아요. 그 자리는 이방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매주 교회에 오셔서 목사님 말씀이 들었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마리아 여인을 하나님의 말씀은 한 몇 번 들었죠? 딱 한 번. 여러분, 여러분은요, 주님 믿고 지금까지 주님의 말씀은 몇 번 듣는지 우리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 여인이 예수님은 만나고 바로 마음은 완전히 병, 병화되었고 그 동네 사람들 다 데리러 나와서 예수님은 알려주시고 우리 엘찬양교회도 주 예수 그리스도 믿음 가운데서 그렇게 능력은 주시고 교회 다시 한 번 더 회복되고 부흥되시는 교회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마지막 제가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방인을 사랑하는 것은 그들이 믿음으로 정결해지도록 돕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그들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마음도 믿음으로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정결하게 하셨다. 율법이나 위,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은 믿는 믿음이 마음은 정결하게 합니다. 이방인은 우리와 문화도 다르고 교회 생활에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은 진실하게 믿는다면 그들도 한 우리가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 한 몸이 한 몸의 지체입니다. 그들을 사랑하는 것은 그들이 불쌍해서 해서 아닙니다. 해서가 아니, 아닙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준비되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차별할 수 있을까요? 진정한 교회는 정통이나 형식보다 믿음은 중심에 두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만이 이방인들을 기꺼이 환영하고 그들이 정결한 삶을 살아가도 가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 하면서 타인을 정죄하고 외면하고 고립시키는 교회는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 죽은 믿음은 가진 교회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을 말씀합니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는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면 이방인을 사랑해야 합니다. 저는 어떤 교회가 전도를 나가면서 전도 나갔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잘 차려입는 사람들만에게 사람에게만 전도지를 주고 노숙자나 가난한 사람은 외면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느님은 말씀하십니다. 과부와 고아를 돌보라. 복음은 아직 듣지 못한 자들에게 전하라. 예수님은 연약한 자, 병드는 자를 찾아오셨습니다. 병드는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합니다. 죄인들에게, 죄인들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 빛이요 소금입니다. 빛은 비주어, 비주어야 하고 소금은 맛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우리의 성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기까지 음, 끝났습니다. 오늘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끝났고 우리, 저는 진짜 아, 설교 준비할 때 하나님 주는 마음이 설교 끝나고 한번 기도하라. 같이 여러분 한번 함께 우리 외치고 하나님 부르고 우리 교회 위해서, 이방 사람 위해서, 우리 목사님 위해서, 베트남 공동체 위해서 우리 큰 소리 기도합니다. 진짜로 오늘 제가 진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여러분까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kính lạy Chúa là Cha yêu dấu của chúng con. Chúa ơi, con cảm ơn Chúa vì Ngài đã cho con có cơ hội để chia sẻ lời của Ngài ở tại nơi đây. Chúa ơi, con cầu nguyện xin Chúa ngày ngay giờ này, Ngài hiện diện ở nơi đây và Ngài thăm viếng tất cả con cái của Chúa, Cha ơi. Ngài thấy được những tấm lòng nguội lạnh của mỗi chúng con ở tại nơi đây. Xin Chúa Ngài đổ thần của Ngài trên mọi người ở tại đây, Chúa ơi. Xin Chúa Ngài xức dầu mới cho đầy tớ của Chúa, Ngài xức dầu mới cho tất cả môn đồ của Ngài ngồi ở tại đây, Cha ơi. Chúa ơi, Ngài nhìn thấy được những cha những cái chỗ trống ở trại ở tại hội thánh này, Chúa ơi, hãy đem người ngoài đến để cho họ được biết Ngài, Chúa ơi. Con cầu xin Ngài, Cha ơi. Chúa ơi, con cầu nguyện xin Chúa Ngài ban phước cho hội thánh này, rồi Ngài cũng ban phước cho hội thánh người Việt Nam của chúng con, Cha ơi. Con cầu xin Ngài, Cha ơi. Chúa ơi, hãy đụng chạm từng mỗi tấm lòng một để cho họ có trách nhiệm với hội thánh của Chúa ngay giờ này, Cha ơi. Con cầu xin Ngài. Chúa ơi, con cầu nguyện xin Chúa hãy ban chúc phước cho ban hát, ban thờ phượng. Chúa chúc phước cho ban phục vụ ẩm thực. Chúa ơi, tất cả mọi người đều được phước của Chúa. Chúa ơi, hãy đổ thần của Ngài trên hội thánh này, Cha Cái giờ này Cha ơi, trong danh của Chúa Giêsu Christ con cầu nguyện, xin Chúa hãy nhớ đến đầy tớ của Chúa là ông mục sư Chế Sinh, là mục sư đảm nhiệm của hội thánh này Cha ơi. Chúa ơi, Chúa nhìn thấy được ông yêu mến Chúa, phục vụ Chúa, khao khát lời Chúa. Chúa ơi, con cầu xin Ngài hãy đổ thần Ngài trên ông và hãy chữa lành cho ông Cha ơi. Chúa ơi, Chúa ơi, Chúa ơi, Chúa ơi, thăm viếng hội thánh của Chúa. Con cảm ơn Ngài, con cảm ơn Chúa Cha ơi, trong danh của Chúa Giêsu Christ. Chúa ơi, Chúa ơi, Chúa Giêsu ơi, Ngài có mặt ở tại đây không? Chúa ơi, con cầu xin Ngài thương xót hội thánh của Chúa. Trời ơi, con cầu xin Cha thương xót ở nơi đây. Hãy dấy lên, hãy phục hưng hội thánh này Trời ơi. Con cầu xin Ngài, sự thần linh của Chúa hãy bao phủ ở nơi đây Trời ơi. Chúa ơi, à, Chúa ơi, con cảm ơn Ngài. Chúa ơi, cảm ơn Cha. Hãy thương xót chúng con là những người hầu việc Chúa tại nơi đây Trời ơi. Con cảm ơn Ngài. Hãy thêm năng lực mới cho chúng con. Hãy cho những người tại đây đi ra rao giảng tin lành của Ngài. Hãy đi ra mà đón những người ngoài ngoài kia đi về đây để thờ phượng Chúa. Hãy cho họ có một tấm lòng đơn giản. Trời ơi, con cầu xin Ngài trong danh của Chúa Giêsu Christ, trong danh của Chúa Giêsu Christ con cầu nguyện xin Chúa chúc phước cho hội thánh trong danh của Chúa Giêsu Christ. Amen. Amen. Con cảm tạ ơn danh của Chúa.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 목사님 아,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도.